안녕하세요. 세상이 원하는 체육쌤 세원쌤입니다. 네, 오늘 배드민턴 6번째 시간입니다. 참 많이 왔죠? 네. 오늘은 배드민턴의 경기 전략 중에서 복식 경기일 때 필요한 경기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우리 항상 해왔던 것처럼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고 넘어갈 겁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드민턴 단식 경기에 대한 경기 전략을 배웠습니다. 혼자서 경기를 할 때 어떻게 하는지, 홈 포지션 이런 내용들을 좀 들었던 것 같은데 그 내용을 좀 다시 한번 짚어보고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배드민턴 단식 경기에 대한 경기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간단히 그 내용을 좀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단식 경기의 성공 전략이라고 이제 화면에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항상 홈 포지션을 유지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홈 포지션에 대한 내용은 뒤에 다시 좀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다양한 스트로크를 조합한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기가 풀리지 않아도 내색하지 않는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심리적인 요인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실제로 경기하다 보면 경기가 잘 풀리지 않으면 막 짜증을 낸다거나 얼굴 표정이 굳어 있다거나 플레이를 좀 성의 없이 한다거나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경기를 하다 보면 당연히 잘 될 때도 있고 잘 안 될 때도 있겠죠. 그럴 때마다 내색하면 경기의 흐름이 또 깨지고 결국 그게 본인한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를 하다가 좀 실수도 많고 잘 풀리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색하지 않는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 셔틀콕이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눈을 떼지 않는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끝까지 공을 쳐다보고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이겠죠. 그 다음 코트의 양쪽 구석을 공략하여 상대의 체력을 떨어뜨린다. 이 말은 상대 선수를 좀 다양한 위치로 움직일 수 있게끔 다양한 방향으로 공격을 해야 수비 입장에서는 좀 힘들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상대 코트를 한쪽 구석으로 몰고 그곳에서 먼 지역으로 공격한다. 이건 사실 좀 어느 정도 수준이 좀 돼야 가능한 내용일 텐데요. 상대 선수를 예를 들어서 상대 선수의 왼쪽 편으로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다가 다음에는 반대편 오른쪽으로 공격을 한다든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정도 수준이 되려면 여러분들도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상대의 약점을 빨리 파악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배드민턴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스트로크 몇 번 하다 보면 아, 이 친구가 어떤 걸 잘하는지 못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금방 포착할 수 있을 텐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배드민턴을 좀 많이 하면 자연스럽게 좀 터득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어떤 부분을 잘하고 또 어떤 부분이 약한지 이런 부분들을 알면 경기를 진행할 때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홈 포지션이라는 말을 지난 시간에 이제 처음 배웠는데 한번 이 내용을 볼게요. 홈 포지션의 중요성이라고 해서 홈 포지션은 항상 어떤 방향의 타구에도 곧바로 대응할 수 있는 위치를 말한다. 개인마다 그 위치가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대체로 코트의 중앙부라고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코트를 사용하는 모든 스포츠는 상대를 얼마나 홈 포지션에서 끌어내느냐와 홈 포지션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좌우된다고 볼 수 있다. 이 말은 상대 선수를 많이 움직이게 하고 그래서 정중앙 홈 포지션으로 위치하지 못하도록 해야 공격하는 선수 입장에서 유리하다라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초보자일수록 홈 포지션이 어디인지 잘 모르고 쉽게 끌려 나오거나 되돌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홈 포지션 이동 연습이 필요하다. 여러분들 대부분의 학생들이 배드민턴 경기를 많이 해보지 않았을 텐데 경기를 하다 보면 어느 한쪽에서 스트로크를 하고 그 위치에 가만히 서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홈 포지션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효과적인 수비라든지 그 다음 공격을 이어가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홈 포지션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볼 수 있었고요. 자, 화면에 보는 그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운데 선수가 위치한 이 구역이 바로 이 선수의 홈 포지션 위치가 되겠습니다. 코트 좌우를 기준으로 가운데 센터 라인이 이렇게 그어져 있고요. 센터 라인 양쪽으로 발을 한 발씩 놔준 상태에서 오른쪽 정면 대각선, 왼쪽 대각선, 그 다음에 오른쪽 사이드, 왼쪽 사이드, 그리고 오른쪽 뒤쪽, 오른쪽 후방 사이드, 왼쪽 후방 사이드, 이렇게 풋워크라는 스텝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양한 스트로크를 구사해야 되는데요. 중요한 건 어느 위치에 갔다고 하더라도 다시 이 코트의 중앙, 홈 포지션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게 경기할 때 아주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보면 오른쪽에 있는 세 동작과 왼쪽에 있는 세 동작이 서로 차이점이 있어요. 먼저 오른쪽에 있는 동작들을 먼저 보겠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그림, 중간에 있는 그림, 마지막에 있는 그림에 보면 마지막 딛는 발은 다 오른발이죠.
오른손잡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지금 코트 오른쪽에서 스트로크를 하는 이 선수의 모습을 보면 마지막 발은 다 오른쪽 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코트 왼쪽에서 플레이하는 이 동작 사진을 보았을 때도 마지막 발은 오른쪽 발로 되어 있죠. 대신에 신체 상체의 방향이 달라지겠죠. 다시 말하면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에 오는 공을 칠 때에는 포핸드 스트로크 방식으로 치고요. 오른손잡이 선수가 왼쪽 방향으로 오는 공을 칠 때에는 이 앞에 두 그림을 봤을 때는 백핸드 그립으로 스트로크를 합니다. 하지만 이 왼쪽 뒤에, 가장 왼쪽 대각선 뒤에서 공격할 때는 마찬가지로 포핸드 스트로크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 이때는 가운데에서 왼쪽 대각선 후방으로 이동할 때의 그런 스텝 방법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좀 연습을 하면 여러분들이 어느 위치에서든지 날아오는 공을 스트로크 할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쉽지 않고 연습을 많이 해야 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동작들인데요. 여러분들이 아마 연습을 하면, 또 선생님이 알려드리는 내용대로 연습을 하면 조금 쉽게 익힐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배드민턴 경기에서 단식 경기, 혼자서 하는 경기의 경기 전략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중요한 건 홈 포지션으로 빨리 돌아올 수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배드민턴 경기 전략 중에 이제 복식 경기에 대한 전술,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크게 볼게요. 먼저 복식 경기 전술 중에 팀에 알맞은 대형을 선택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두 선수 간의 실력 차이 또는 공격, 수비 상황에 따른 다양한 복식 경기 대형을 이해하고 선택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 선수 간의 실력 차이가 너무 월등하게 난다거나 또는 한 명은 남자 선수고 한 명은 여자 선수일 때 또는 공격 상황일 때, 수비 상황일 때 이 두 사람의 위치, 대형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먼저 왼쪽 첫 번째 그림을 좀 볼게요. Side by side 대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선수의 실력이 비슷할 때 사용하는 수비 대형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두 명의 선수가 옆으로 나란히 위치해 있습니다.
그 다음 up and back 대형이라고 나와 있고요. 또는 top and back이라고도 합니다. 혼합 복식에서는 주로 여자 선수가 앞에, 남자 선수가 뒤를 맡는 공격 대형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오른쪽 화면에 로테이션 대형이라고 해서 공격 시에는 앞뒤, 수비 시에는 양옆 대형으로 바꾸는 대형이다. 무슨 말이냐면 공격을 할 경우에, 다시 말하면 우리 쪽 코트에 공이 높이 떠서 어떤 뒤쪽에 있는 선수가 스매싱을 때리기 좋다, 그런 자세일 때에는 이렇게 앞뒤 대형으로 쓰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우리가 상대편 코트로 하이 클리어로 높게 친 공을 상대방이 스매싱을 할 것 같다라고 판단되면 이렇게 side by side 대형으로 이렇게 양 옆으로 서서 수비하는 대형, top and back과 side by side 이 두 가지 대형을 돌아가면서 서는 대형을 로테이션 대형이다 라고 합니다. 자, 상황에 따라 대형을 변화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상대가 셔틀콕을 높게 띄워주면 우리 팀은 up and back 대형으로 전환하여, 다시 말하면 앞뒤 대형으로 전환해서 뒷사람은 스매시 또는 드롭으로 공격을 하고 앞사람은 푸시나 헤어핀 공격을 준비한다. 반대로 동료가 셔틀콕을 높이 올려주면 우리 팀 선수가 상대편 코트로 셔틀콕을 높이 올려주면 선수 둘이 같이 뒤로 물러서서 수비할 준비를 한다. Side by side 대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좀 보면서 같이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동료에게 공이 떴으니 나는 네트 앞으로 대시해서 공격해야지. 무슨 말이냐면 파란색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이 공을 높이 길게 보냈어요. 이때 이 두 선수는 얼른 앞뒤 대형, 다시 말하면 up and back 또는 top and back 이 대형을 서서 뒤쪽에 있는 선수가 스매싱이나 드롭을 할 수 있는 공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대형을 바꿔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선수는 이 뒤에 선수 공을 강하게 쳤을 때 상대방이 그 공을 받아내다 보면 네트 앞으로 짧게 날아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앞에 있는 선수가 그 네트 가까이에서 2차 공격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앞뒤 대형으로 위치를 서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앞에 있던 선수가 자신의 동료가 셔틀콕을 반대편으로 높게 띄워줬어요. 이럴 때는 반대로 상대방이 스매싱이나 드롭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비를 하기 위해서 네트 앞에 있던 선수가 뒤로 빠집니다. 그래서 side by side 대형, 양 옆으로 나란히 서는 대형을 취하는 거죠. 그래서 앞뒤 대형, up and back 또는 top and back, 그리고 side by side 대형, 이 두 가지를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자신의 파트너하고 호흡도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보통 배드민턴 선수들, 복식 경기를 하는 선수들은 팀을 이루어서 아주 많은 시간 동안 연습을 하고 대회 경험도 많이 쌓습니다. 그러다 보면 서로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반사적으로 누군가가 앞으로 나가면 다음 파트너는 뒤로 빠지고 또는 옆으로 사이드로 쓰고 이런 대형들이 아주 원활하게 구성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이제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혼합복식에 유리한 공격 전술이라는 내용인데요. 혼합복식은 남녀 선수가 함께 경기를 하는 그런 경기 방식이라고 그랬습니다. 대각선 클리어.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코트 오른쪽에 있는 선수는 코트 왼쪽 대각선으로 클리어 공격을 하는 건데 여자 선수를 엔드라인으로 밀어내기 위해 사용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클리어 같은 경우에는 높고 길게 날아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적인 여유가 있죠. 그러다 보면 이제 혼합복식에서도 여자 선수들이 그 공들은 클리어로 날아오는 공은 쉽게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로 이렇게 그 공을 받기 위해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자 선수들을 좀 뒤쪽으로 밀어내기 위한, 상대방 여자 선수를 엔드라인 코트 뒤쪽으로 밀어내기 위해서 대각선 클리어를 사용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직선 드롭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내 바로 앞에 정면 방향으로 이제 드롭, 공을 떨어뜨리는 스트로크를 한다라는 내용인데요. 남자 선수를 네트 앞으로 끌어낼 목적으로 사용한다. 여기 뭐 상황에 따라서 남자 선수, 여자 선수가 이렇게 사실 나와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대각선 클리어나 뭐 직선 드롭 이런 스트로크를 좀 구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 상황에 따른 다양한 전술 방법인데요. 먼저 수비수가 양 옆으로 서 있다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노란색 유니폼을 입은 선수 둘이 양 옆, side by side 대형으로 서 있다면 이 두 사람 사이로 셔틀콕을 보낸다. 정 가운데로 셔틀콕을 보낸다 라는 내용입니다. 대부분의 수준급의 선수들은 이렇게 공이 와도 본능적으로 누군가가 공을 받아서 다시 리턴을 할 텐데 서로 호흡이 잘 맞지 않으면 가운데로 날아오는 공을 양 선수가 서로에게 미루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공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실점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상대 선수가 이렇게 side by side 양 옆으로 나란히 서 있다면 그 가운데로 셔틀콕을 보내는 방법도 좀 가능하다라는 내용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수비수가 상대 선수가 앞뒤로 서 있다면 up and back 또는 top and back 이라고 하죠. 이 대형 앞뒤로 서 있다면 양 사이드로 셔틀콕을 보낸다. 무슨 말이냐면 당연히 앞뒤, 코트 중앙, 센터라인 기준 가까이에 앞뒤로 서 있기 때문에 좌우측이 많이 빈 공간이 있겠죠. 그래서 그 좌우측 사이드로 셔틀콕을 보낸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상대가 엔드라인 근처에 있다면 대각선 드롭을 시도한다. 상대 선수가 지금 그림에선 나와 있지 않지만 상대 선수가 엔드라인, 상대 선수 코트 뒤쪽 가까이에 있다면 드롭을 해서, 드롭샷을 해서 네트 가까이 앞에 뚝 떨어질 수 있도록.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죠? 상대 선수가 엔드라인 뒤쪽에 있다면 상대적으로 네트 앞 공간이 많이 비어 있겠죠? 그래서 그 공간을 공략하기 위해서 드롭샷, 짧게 날아가다가 클리어와 비슷하지만 날아가다가 네트 앞으로 수직으로 쭉 떨어지는 이런 스트로크를 구사하면 좀 유리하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매시가 약한 선수가 뒤에 있다면 하이 클리어로 셔틀콕을 멀리 보낸다. 지금 파란 팀 선수 중에 뒤쪽에 있는 선수가 좀 스매시가 약하다라고 이 노란 팀 선수들이 판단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 스매시가 약한 선수가 뒤에 있을 경우에는 하이 클리어로 멀리 보냅니다. 공을. 멀리 보내면 이 선수는 아무래도 스매싱이 약하고 좀 자신이 없기 때문에 뒤쪽에서부터 스매싱을 때리기가 쉽지 않아요. 대부분 네트에, 자기 편 네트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는 다시 공을 클리어로 다시 받아칠 수가 있던지 아니면 드롭샷은 다양한 공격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스매싱, 강한 공격을 하기는 좀 제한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상대방 선수의 강점과 약점을 빨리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스트로크 방법을 구사하면 아무래도 좀 더 효율적이고 지능적인 혼합 복식 경기의 전술이 될 것 같습니다.
좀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배드민턴 경기에서 서비스, 서브를 하는 규칙이 조금 까다롭고 복잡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많이 경기를 해본 학생들은 금방 몸에 배어서 자연스럽게 서브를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서비스 하는 데에도 파울이 날 수 있어요. 서비스 순서라든지 위치라든지 이런 것도 바뀌면 다 파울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서비스를 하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305쪽 가장 아랫부분에 보면 각 선수의 위치와 누가 어디서 어느 방향으로 서비스를 해야 되는지 한번 빈칸을 채워보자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복식 경기 마지막에 CD 팀이 득점을 하여 스코어는 AB 팀이 2점, CD 팀이 3점이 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가장 마지막 장면에 이 그림에 나와 있는 빈칸인데 여기에 누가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서비스를 해야 되는지 한번 맞춰보는 건데요. 먼저 한번 볼게요. AB 선수의 포인트가 있고 CD 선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먼저 0대0 상황이고요. AB팀과 CD팀이 0대0 상황이고 선생님이 배드민턴 첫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0 또는 우리 팀의 포인트가 0점 또는 2, 4, 6, 8, 10 짝수일 경우에는 우리 팀의 현재 포인트가 짝수이고 우리 팀이 서비스를 해야 된다면 코트 센터라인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서비스를 넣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기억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기억나지 않더라도 지금 선생님 설명을 잘 들으면 되겠어요. 그림에서 보면 A 선수가 먼저 서브를 넣었는데 지금 AB팀 득점이 0점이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서비스를 합니다. 그리고 랠리가 왔다 갔다 하겠죠. 랠리가 진행되다가 AB팀이 득점을 했어요. 그러면 1대 0이 되죠. 1대 0이 되면 아까 처음에 A 선수가 서비스를 넣었고 그게 랠리에서 이어져서 득점을 했습니다. 그러면 1점이 되죠. 홀수 점수가 되면 왼쪽 편에서 서비스를 넣습니다. 누가 넣어야 될까요? 그렇죠. A 선수가 계속해서 서브를 넣습니다. A 선수가 처음에는 오른쪽에 위치해 있다가 득점을 하고 1점이 돼서 다시 왼쪽 편으로 이동한 다음 대각선 방향으로 서브를 넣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CD 팀이 득점을 했네요. 그래서 1대1 상황이 됐어요.
자, 처음부터 CD 선수, CD 선수, CD 선수 위치는 전혀 바뀐 게 없습니다. 그러면 CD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점이 됐기 때문에 C와 D 선수 중에 이 선수들이 네트를 기준으로, 네트를 바라보는 방향을 기준으로 했을 때 1점이면 홀수 점수이기 때문에 서브 왼쪽 편에서 서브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이 그림상에서는 C 선수가 왼쪽에 있고 D 선수가 오른쪽에 있지만 이 선수들이 네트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D 선수가 왼쪽 편에 있는 게 되겠죠. 그래서 D 선수가 A 선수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서비스를 넣습니다. 그러다 랠리를 해서 AB 팀이 득점을 했어요. 그러면 A팀은 2점이 되고 CD 팀은 1점 그대로 되겠죠. 그러면 지금 A, B 선수 두 명의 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A, B 선수가 오른쪽에서 서브를 넣고 득점을 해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A, B 선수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2대1 상황이고요. 2점이면 짝수기 때문에 코트 오른쪽에서 서브를 넣어야죠. 그렇죠? A, B 선수 중에 오른쪽에 있는 선수는 B 선수입니다. 아까는 A 선수가 처음 서브를 넣고 득점이 연결돼서 A 선수가 또다시 서브를 했지만 이번에는 서브권이 한번 C 상대팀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A, B팀으로 서브권이 넘어왔죠. 그러면 A 선수가 계속해서 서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선수가 서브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A, B팀 점수가 지금 현재 2점, 짝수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B 선수가 대각선 방향으로 서비스를 넣습니다. 또 랠리가 오가다가 이제 CD팀이 또다시 득점을 했어요. 그러면 득점은 2대2 동점 상황이 되죠. 그럼 CD팀 입장에서 봤을 때 C 선수가 네트를 바라본 방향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죠. CD팀의 점수, 현재 점수가 2점, 짝수이고 짝수이면 오른쪽에서 서브를 해야 되죠. 그래서 코트 오른쪽에 위치한 C 선수가 대각선 방향으로 서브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득점을 또 랠리를 하다가 이번에 또 CD팀이 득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칸에 어떻게 선수들의 위치가 돼야 되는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맞춰봐야 되는데요. 힌트가 있네요. 서비스권은 득점한 팀이 가지고 가며 서비스권을 가지고 득점을 했을 땐 자리를 바꿔 다시 경기를 진행한다. 다시 서브를 한다. 라는 내용이죠. 서비스는 항상 대각선 방향으로 보내야 한다. 라는 게 힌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한번 이 마지막 그림에 A, B, C, D 위치 그리고 어느 방향에서 어디로 서브가 돼야 되는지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럼 선생님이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 내용이죠. 자, A, B 선수 처음 위치, C, D 선수 위치입니다. 0대 0이었고요. 쭉 A, B 팀이 득점해서 위치가 바뀌었고, 이번에 C, D 팀이 득점해서 서브가 바뀌었고, 다시 A, B 팀이 득점해서 또 B 선수가 서브를 하고, 마지막으로 CD 선수가 득점을 했고요. 그래서 2대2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CD 팀이 또 득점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CD 팀의 포인트는 3점. 그렇죠. AB 팀은 득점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2점 그대로 있죠. 그러면 AB팀 위치는 먼저 바뀔까요? 바뀌지 않을까요? 정답은 바뀌지 않는다가 맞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CD팀은 무언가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앞 랠리에서 C 선수가 오른쪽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서브를 했는데 CD팀이 또 득점을 했습니다. 그럼 3점이 됐죠? 그럼 홀수 점수네요. 그러면 홀수 점수면 코트 왼쪽 편에서 서브를 해야 된다. 그건 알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해야 될까요? 그렇죠. 앞에 랠리에서 서브를 했던 이 C 선수가 자리를 바꿔서 CD 선수가 자리를 바꿔서 서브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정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답은 네. 지금 CD팀이 득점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2대2 상황이었는데 지금 또 랠리에서 CD팀이 득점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 지금 사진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랠리에서 C 선수가 서브를 넣고 랠리에서 득점을 했으면 3점이 됐죠. 그러면 C 선수에게 서브권이 그대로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C 선수가 이렇게 자리를 바꿔서 서비스를 넣어야 되는데 이거 좀 내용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제 C 선수와 D 선수의 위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네. 좀 오류가 있네요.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배드민턴에 대한 서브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는데 선생님도 처음에 배울 때 너무 어려웠어요. 서브를 넣는, 서비스를 넣는 순서, 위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려웠었는데 실제로 또 경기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금방 배우고 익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드디어 배드민턴의 이론 수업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네, 여러분들 장장 6시간 동안 배드민턴 이론 강의를 듣느라 정말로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 수업, 그러니까 다음 차시 수업에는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우리 학교에서 이제 평가를 해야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특별히 여러분들을 직접 지도해 주실 우리 체육 선생님들께서 손수 영상에 좀 출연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까지 이론 강의 들으시느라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그럼 안녕!